잠시 안녕하세요.
오늘의 모험.
이거 모을 때 이게 레벨이 올라간 거예요.
오늘의 모험. 이사를 가요. 오늘 우리 가족은 이사를 가요. 엄마 아빠는 우리 트럭에서 이삿짐을 내렸어요. 이사 온 집은 살던 집이랑 걸어서 십 분 거리예요. 다행히 전학을 안 가도 돼요. 친구들과 헤어지는 건 싫어요. 엄마 아빠가 큰 짐을 옮기고 나는 작은 짐들을 옮기기로 했어요. 가족들이 모두 힘을 합치니 이삿짐을 금방 다 옮겼어요. 어느 정도 짐을 다 정리하니 저녁이었어요. 이삿날이니 짜장면을 먹자고 엄마가 말했어요. 짜장면을 주문하고 기다렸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짜장면이 안 왔어요. 이럴 수가. 엄마가 이사 오기 전 주소로 잘못 주문했대요. 아빠가 얼른 가서 가져왔어요. 엄마 아빠랑 둥그렇게 앉아 짜장면과 탕수육을 먹었어요. 배가 고파서인지 정말 꿀맛이었어요.
보, 가, 가, 보, 가보. 더, 미, 더, 미, 더미. 머, 주, 니, 머, 주, 니, 머, 니, 니, 머. 주머니. 고, 리, 사, 고, 사, 리, 고사리.
고사리. 고사.
사과, 사과, 서리, 사장, 서리.
자동차, 종이, 자동차, 줄자, 종이, 하마, 허리, 호미, 하마, 호두, 하마, 하마, 허리, 허리. 이게 뭘까?
거미. 거미.
거미.
귀여워. 까미.
이게 뭘까?
다리. 다리.
다리. 이게 뭘까?
모르겠어. 모르겠어.
지구.
어,
이게 뭘까?
모르겠어. 모르겠어.
호두.
고등어.
<laughs>
아빠 이제 나 이거 잘해.
지구, 하마, 라디오,
아빠 이제 나 이거 잘해. 아빠? 나 이거 이제 잘해.
해봐.
거미, 우주,
오.
지구,
헉.
하마,
하마,
헉.
라디오.
라디오,
헉. 어떻게 한 번에 맞춰?
응.
또 해봐.
오리, 모자, 하수구, 오리,
응? 오리는 쉽지.
응.
모자는 좀 어렵지.
모자, 하수구,
하수구 찾을 수 있어?
응.
하수구,
어떻게 찾은 거야?
쉬운 거니까.
그냥 보면 알아?
응, 하수구는 나 알아, 원래.
하수구 알아?
여섯 살 때부터 알았어.
바다,
음, 이야, 대단한데.
바다,
바다.
구두,
눈.
구두. 구두.
구두, 모기,
모기. 모기 소리가 줄여, 줄여. 팍팍. 모기. 모기 줄여, 모기 줄여.
모기,
응.
고구마,
고는 알죠.
고구마.
아빠 이것 봐봐. 응? 뚜릉. 색깔이 바뀌어. 연두색, 노란색. 이거 뭘까? 아빠 이거, 이거 나 잘 맞춘다?
자전거,
다 너무 쉽지?
미끄럼틀,
<laughs>
어?
놀이터, 시소,
유진아, 글씨 읽어봐.
응.
뭐야?
그네.
그네,
<laughs> 어떻게 알았어?
<laughs>
너 이제 퀴즈도 잘하겠는데? 어, 퀴즈다! 아빠 이제 안 가르쳐준다? 너 해봐.
어, 응.
퀴즈 시간.
못 맞추는 것도 있어.
수박,
수,
수수수. 에?
수,
<laughs>
나비,
그날.
나비, 나나.
나나나나 유나 할 때 나는 알아.
시계,
시,
시시시시.
시온.
뭐야? 아까 맞춘 건 뭐고.
사자,
사자.
사자. 예.
하마,
하나.
머리,
머리. 응?
보, 소,
도잖아.
도.
응.
바오,
나오.
지우.
지옥.
주. 많이 맞췄다. 이야, 유진 잘하네. 깨! 사랑하는 우리 사이 감사합니다.
음, 너는 내가 아니 아니야.
왜?
갈 거야.
하나만 해.
도서관.
아또 앉아있어.
느릿느릿 편지.
아 싫어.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
아니.
옛날 고구려에.
그리고 그러면 이게 있나? 다 있는 거에서 찾아보자.
일단.
빵점 받아쓰기. 세린이는 학교 가기가 너무 싫었어요. 받아쓰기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세린이는 천근만근 무거운 발걸음으로 겨우겨우 학교에 갔어요. 아니나 다를까 받아쓰기를 다 틀렸지 뭐예요. 세린이는 누가 볼까봐 얼른 공책을 덮어서 가방에 숨겼어요. 수업이 끝나고 제일 친한 친구 사야랑 돌봄 교실에 가는 길이었어요. 세린이가 사야에게 귓속말로 받아쓰기 빵점 맞았다고 말했어요. 사야가 활짝 웃으며 자기 받아쓰기 공책을 꺼내 보여줬어요. 어? 사야도 빵점이에요. 세린이도 활짝 웃으며 새끼손가락을 내밀었어요. 우리끼리 비밀이야.
단호달 감사합니다.
음, 수고했어.